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자A입니다. 최근에 구독자분들과 금융소득 연 60%를 목표로 하락장마다 담을 주식찾기 시리즈를 진행하고 있죠. 국내외 사이클 상승주나 성장주 위주로 탐색해보고 있는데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야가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최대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배터리 셀 기업, 양극재 기업, 음극재 기업들을 비교해봤는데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링크와 제 채널 동영상에서 해당 내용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동박 관련주 국내 3사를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이에 첫 번째 챕터에선 동박의 개념과 시장의 특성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박이란 말 그대로 구리를 얇게 편 것을 말합니다. 영어로는 copper foil이죠. 주방에서 쓰는 알루미늄 호일이 알루미늄을 얇게 편 것이라면 이것은 구리를 얇게 편 구리 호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동박은 과연 어디에 쓰이는 것이냐? 원래 PCB에 쓰였습니다. PCB란 Printed Circuit Board로서 전자회로 기판을 의미합니다. 페놀이나 에폭 등의 절연판에 구리 등 도체를 입혀서 전기회로를 형성한 기판인데요. 동박을 회로선이 그려진 PCB 위에 덮고 회로선에 따라 필요없는 부분을 제거하면 구리선이 만들어지겠죠. 이 구리선은 PCB 위 각 부품들을 연결하는 전선 역할을 하며 이러한 PCB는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전기 자동차용 2차전지가 각광을 받으면서 전기차 배터리의 음극에 들어가 전자의 이동 통로 및 열배출 기능을 수행하는 역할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측 하단 그림에서 음극 기재 부분이 바로 이 동박에 해당됩니다. 동박 시장의 주요 경쟁 요소는 두께입니다. IT기기가 얇아지고 성능이 좋아질수록 동박도 얇아야 하겠죠. 사람 머리카락이 100마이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현재 동박의 두께는 일반 가전제품용으로는 35에서 70마이크로미터, FPCB, 즉 휘어지는 PCB나 스마트폰, LED TV 등에 들어가는 용도로는 12에서 18마이크로미터, 그리고 2차전지용으로는 6에서 20마이크로미터까지 얇아진 상황입니다. 현재는 국내 업체들의 기술력이 앞서는 상황이지만 중국 업체들의 두께도 점점 얇아지고 있어 기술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네요. 두께가 특히 중요한 이유는 이것이 얇아질수록 음극 활물질인 흑연을 음극에 더 많이 넣을 수 있어 배터리 용량 증대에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스마트폰에는 4g 정도의 동박이 들어가지만 전기차 배터리 하나에는 무려 35에서 40kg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무려 10,000배나 더 많이 들어가는 것이죠. 테슬라가 매번 강조하듯이 전기차 원가 절감은 전기차 업계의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전기차 원가 중 배터리가 40%이기 때문에 사실상 배터리가 원가 절감의 최우선 타겟이고요. 그 중에서 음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7에서 10% 정도 됩니다. 이 중에서 동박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인지는 정확히 찾지 못했지만 무게로는 배터리 무게의 15%나 된다고 하죠. 즉 무게가 꽤 많이 나가는 겁니다. 즉 원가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라도 동박 무게 절감이 필요한 것입니다. SNE 리서치 등 시장 조사기관에 따르면 향후 5년간 연평균 40% 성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럴지 과연 위험 요소는 없는지는 뒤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동박이 덜 쓰이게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는 매우 성장성이 높은 시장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 따르면 수요가 공급보다 훨씬 큰 초과수요 시장이라고 하네요. 여기에는 상반된 견해가 존재하는데요. 중간에 업체들이 증설 규모를 늘려서 공급량이 늘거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의 발전으로 동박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이러한 균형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 점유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 박스 표시를 해두었는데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CCP 대만 장춘이나 중국 왓슨이 1, 2위를 차지하고 있고 빨간색으로 표시한 오늘 살펴볼 국내 3사가 그 뒤를 바짝 추격하는 형국입니다. 그런데 참고로 중국 기업인 왓슨은 SK가 2대 주주입니다. 즉 실질적으로 국내 기업인 SK가 왓슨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국내 3사로만 보면 일진머티리얼즈가 1위, 구 KCFT, 현 SK넥실리스, 즉 SKC의 자회사가 2위입니다. 두산솔루스는 올해 4분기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일어날 것이고 증설 규모를 점점 늘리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미미하지만 차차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의 마지막 순서로 동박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고순도의 구리 원재료를 입고합니다. 두 번째로 전해질 용액에 원재료를 녹여서 전해액을 만듭니다. 셋째, 이 전해액 내 구리 이온을 드럼에 도금하는 방식으로 동박을 제조합니다. 잘 상상이 안 되시죠? 대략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은 고객이 요청하는 사이즈에 맞춰 절단합니다. 역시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런 다음 찢어지거나 구겨진 부분은 없는지 등을 검사하고 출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동박의 개념과 역할, 시장 특성, 동박의 제조 과정까지 살펴봤으니 다음 챕터에서는 각 기업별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재무 실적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위 표에서 연간으로 보면 일진머티리얼즈는 모든 면에서 우수한 기업입니다. 매출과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률이 동시에 성장하고 있고 특히 당기순이익률은 다른 기업들에 비해 제일 높은 편이고요. PER, PBR은 보통의 수준입니다만 점점 낮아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부채 비율도 2019년 25.81밖에 안 해서 매우 건전한 모습입니다. 아래 표에서 분기별로 보시면 매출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당기순이익이나 당기순이익률도 준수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2분기에 PER, PBR이 꽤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주가가 굉장히 고평가 구간으로 갔었기 때문이란 것을 알 수 있죠. 3분기 주가를 봤을 때 다시 꽤 고평가로 나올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현재는 주가가 조금 내려왔고 실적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도 고평가도 아닌 그럭저럭인 구간이고 미래 성장성을 믿는다면 담아는 볼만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SKC입니다. 사실 SKC는 SK넥실리스라는 자회사를 통해서 동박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SKC 전체 사업 구조는 화학, 산업소재, 넥실리스, 반도체 소재, 기타로 이루어져 있고 올해 2분기 실적 기준으로 보면 넥실리스는 전체 매출의 12%만을 차지합니다. 대신 영업이익률은 넥실리스가 가장 높은 17.2%로 전체 평균이 7.6%라는 것을 고려하면 수익성이 제일 좋은 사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위의 표에서 연간 기준으로 보면 매출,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률이 2019년 내려갔다가 2020년 다시 2018년보다 소폭 높은 수준으로 반등하는 모습인데요. 2019년엔 현 넥실리스, 구 KCFT를 인수하기 전에 기존 화학, 산업소재 부문들에서 수요가 둔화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중 화학은 올해에도 코로나 영향으로 실적이 좋지 않았지만 산업소재 부문, 반도체 부문의 실적 반등과 새롭게 인수한 넥실리스의 흑자이익이 합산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연출해낸 것입니다. 가장 많은 돈을 버는 부문이 화학사업이고 특히 위생용이나 음식 포장용 비닐 또는 가전, 가구용 플라스틱이 전방산업이기 때문에 해당 산업들의 업황이 중요하겠습니다. 올해 4분기에는 공장 정기보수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순이익이 3분기와 비슷하거나 소폭 감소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위의 표의 우측을 보시면 PER은 낮아지고 있어 좋고 PBR은 높아지고 있어 안 좋아 보이지만 넥실리스 실적 편입의 영향으로 생각되어 엄청 신경 쓰지는 않아도 될 것이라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참고로 올해 PBR 전망치는 1.61로 다른 기업들이 3대, 8대인 것에 비하면 매우 낮은 수치인데요. 이것은 기존의 화학사업이 껴있기 때문에 낮게 나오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다른 기업과 직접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비즈니스 구조를 생각하면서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튼 부채 비율은 100이 조금 넘는 수준인데 아주 나쁜 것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화학이란 것이 전방산업이 매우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해당 전방산업의 영향을 받는데 지금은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용 동박이 실적을 먹여 살리고 있고 나중에 코로나 이후에 화학산업도 반등을 하면 그때 비로소 큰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래표의 분기별 실적 잠깐 보시면 매출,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률 모두 3분기에 좋아지는 모습이지만 PBR, PER은 높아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두산솔루스인데요. 2019년에 상장했기 때문에 2018년 수치는 없습니다. 모든 지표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성장이 더 본격화될 미래에 대한 기대감 반영 때문인지 PER이 52, PBR이 8 정도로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부채 비율도 251로 꽤 높네요. 성장하면서 PER, PBR은 내려가겠지만 주가 상승 여력이 얼마나 있는지는 의문부호입니다. 아래표의 분기별 실적을 보시면 매출, 당기순이익 모두 성장하고 있어 긍정적이지만 역시 PER, PBR, 부채 비율 모두 높네요. 주가가 한번 크게 떨어져주면 들어갈 만해 보입니다. 정리해보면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재무 실적만 보았을 때는 성장 측면에서나 가격 측면에서 일진머티리얼즈가 제 마음속 one pick이었고요. SKC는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것도 보이고 다른 지표들도 나쁘진 않은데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는 화학사업이 좀만 살아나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두산솔루스는 이제 성장 시작인 기업이고 앞으로의 성장성도 기대되지만 가격이 굉장히 고평가 구간이라는 점에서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챕터에서는 앞부분에서 잠깐 언급했었던 시장 리스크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크 첫 번째는 중국의 진입입니다. 중국이 진입한 시장은 언제나 원가 경쟁으로 갔다는 사실 기억하실 겁니다. 첫 번째 박스를 보시면 전지박, 즉 전지에 사용되는 동박의 비용 구조를 살펴보았을 때 원재료비야 세계 어디서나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면 아낄 수 있는 부분이 전력비나 인건비일 것이고요. 요구되는 기술 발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즉 전력비와 인건비가 매우 싼 중국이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기업들 대비 매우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래 박스를 보시면 정책적 지원이 많은 중국에서 증설이 다수 일어나고 있고요. 향후 공급 초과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고 업계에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제야 좀 퍼즐이 맞춰지는 게 최근에 SKC와 일진머티리얼즈 관련 뉴스가 떴었거든요. 일진머티리얼즈가 왼쪽 지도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곳에 말레이시아 현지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SKC가 담벼락 하나를 앞둔 바로 옆 파란색 표시한 곳에 신규 공장을 지으려고 한다는 기사였어요. 그렇게 되면 중견기업의 인력이 대기업으로 유출되고 일진머티리얼즈의 경쟁력이 약화되지 않겠냐 하는 우려 섞인 기사였죠. 아직 확정은 아니라고 하는데 만약 현실이 되면 일진머티리얼즈에게는 악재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왜 이렇게 말레이시아에 가려고 하느냐? 전력비와 인건비 등의 비용을 절감해서 중국 업체들과 경쟁하기 위한 것이란 점 이제 아시겠죠? 두 번째 리스크는 기술의 발전입니다. 만약 기술이 발전해서 동박이 지금처럼 음극재에 쓰이지 않게 된다면 안 그래도 초과 공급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기업들이 상당한 어려움에 빠질 수 있겠죠. 현재 구조는 맨 왼쪽 그림처럼 음극에 흑연이 쓰이는 리튬이온 전지 형태입니다. 금색의 집전체가 동박입니다. 그런데 미래에는 분리막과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 그리고 음극의 흑연 대신 리튬 금속이 쓰이게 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리튬 금속이 쓰이게 되면 집전체에 있던 동박을 소멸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현재 업계에 계신 분들에 따르면 고체 전해질조차 기술적으로 당장 실현되기 어려운 단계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단기간에 동박이 소멸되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지만요. 이러한 기술의 발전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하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꼭 챙겨가셔야 할 내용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재무 실적들을 보았을 때 일진머티리얼즈가 저의 one pick이었다. 하지만 다른 기업들도 충분한 실적 성장을 기록하고 있으므로 매력적이며, 특히 SKC는 화학산업 업황이 반등할 것으로 보이는 시점이 굉장히 좋은 매수 시점이 될 것으로 생각되고, 두산솔루스는 현재 고평가가 우려되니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 매수할 만하겠다 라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시장 자체의 성장성은 중국 업체들의 진입, 그리고 기존 업체들의 증설이 진행되고 있고, 기술이 발전해서 동박 사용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초과 공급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 라는 점이 리스크로 작용한다는 것이고, 순전히 개인적인 생각으론 향후 몇 년은 분명 실적이 계속해서 오를 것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상황이 만약 오게 되면 그때가 피크일 수 있다 라는 점 기억하고 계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직장인투자자A였습니다.